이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면서 노동소득은 정말 그 한계가 명확하지만 이 자본소득은 정말 그 무한한 가속도, 그런 힘이 강력하다라는 것을 체감하고 있습니다. 실제 예로 제가 한 15년 전쯤에 그냥 건설사에서 일반 직장인이었는데 그때 우리 부서에는 그 강남에 자가를 보유한 그 대리님이 계셨습니다. 그 한 40대 대리님이 계셨는데 늘 우리가 회식하거나 어떤 사담 자리에서는 좀 그 조직에서는 좀 윗선에 있는 부장님들이 그 대리님을 늘 그냥 시기하고 배 아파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왜냐면 강남의 집값은 당시 강남 불패라고 할 정도로 늘 상승하던 시절이었거든요. 그 말이 뭐겠습니까? 아마도 부장님들의 연봉이 모르긴 몰라도 그 대리님보다 두 배는 더 넘을 텐데 노동소득보다도 자본소득의 힘이 강력하다라는 그런 증언 아니겠습니까?